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화입니다. 먼저 위성 영상입니다. 기류 수름으로 발생한 서해 군산 섹터의 하층운은 동남동진하면서 영향을 주고 있으며 광주, 제주 섹터의 구름대는 남남동진하면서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경기도 북부 지역과 충청도 북부 일부 지역에 안개가 탐지되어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내외의 안개가 관측되고 있으며 오전 아홉 시부터 점차 소선되겠습니다. 다음은 운저고도입니다. 서해, 군산, 광주 섹터의 하층은 천오백 피트 이하 영향 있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 오전 아홉 시까지 서해, 군산 섹터 천오백 피트 이하 하층은 구름 많겠으며 삼천 피트까지 서해, 군산, 광주, 제주 섹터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시정입니다. 서해, 서, 서해 동부, 군산, 광주 섹터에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내외 관측되는 곳이 있으며 그 밖의 지역 십 킬로미터 이상 관측되고 있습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전국의 가시거리 십 킬로미터 이상 예상됩니다. 착빙은 서해, 군산, 강릉 지역 서부 섹터 삼천 피트에 보통 착빙 예상되며 난류는 인천 에프아이알 만 피트 이하 없습니다. 다음은 바람입니다. 육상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바람이 오 노트 이하 불고 있으며 전해 상해는 십 노트 내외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다음은 레이더 영상입니다. 현재 동해 북부 섹터에 강수 구름대 있으며 그 밖의 전국으로 강수 없습니다. 다음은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 전국에 강수 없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은 서해 남부 해상에서 동쪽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중부지방과 전라권, 제주도는 가끔 구름 많겠으나 강원 영동과 경상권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다음은 위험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아침 아홉 시까지 경기 북동부와 충청 북부 지역으로 가시거리 일 킬로미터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 있겠고 천오백 피트 이하의 낮은 운조고도 영향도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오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안전한 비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